안녕하세요. 뻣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뻣지펭귄이 이전에 3일 동안 좀 조정을 깊게 받았어요. 조정을 깊게 받고 이 채널 하단부 있죠. 이 하단부에서 어느 정도 반등을 보여주나 싶었지만 다시 한번 매도 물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채널 하단부까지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지지를 보여줬던 곳이 이전에 매물대와 빨간색 선이 겹쳐 있는 곳이죠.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채널 상단부를 뚫고 좀 안착을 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탈했던 곳을요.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피보나치 236 라인에서 어느 정도 비벼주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뻣지펭귄이 지금 자리에서 잘 안착을 하면서 추가로 수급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이 신고가를 경신을 하러 올라갈 수가 있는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뻣지펭귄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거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까지 하면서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5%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카이버 네트워크에서 30% 이상 수익을 냈었는데 제가 이 카이버 네트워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7월 28일 카이버 네트워크, 그리고 매수가 9시 이전 자율매수 목표가 15% 이상에서 자율매도까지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이버 네트워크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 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뭐 시드가 더 많으시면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매일매일 이런 코인들로 투자를 하는 게 더 많이 벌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이버 네트워크가 9시가 되자마자 단 2시간 만에 39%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문자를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등 종목을 공유 드려야 되니까 이런 거 찾느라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안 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뻣지펭귄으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이 뻣지펭귄을 말씀드리기 전에 테더 dominance를 먼저 보게 되면은, 일단 이전에 3일 동안 똑같이 테더 dominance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테더 dominance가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코인이 현금으로 전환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현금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는 건요, 매도가 일어나면서 현금 비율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거든요. 제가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4.4%까지 상승을 한 다음에 아래로 저항받고 떨어지면서 코인으로 다시 수급이 몰린다. 수급이 몰리면은 당연히 매수세가 일어난다는 거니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차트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요, 정확하게 이전 3일 동안 똑같이 반대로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히 현금 비중이 높아진다는 거는 코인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뻣지펭귄도 같이 똑같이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테더 dominance가 다시 한번 낮아지고 있으니까 뻣지펭귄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매수가를 좀 빨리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이 채널 하단부의 가격이요 51.9원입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236 라인이 52.2원이에요. 결국 같은 매물대에서 두 개의 저항의 요소가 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잘 안착만 해준다고 하면은 다음번에는 이제 지지 요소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52.2원 위에서 가격이 잘 안착을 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는 당장에 채널 상단부까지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전에 매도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여준다고 하면요, 충분히 이 상단부에서는 이렇게 딥하게 좀 저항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짧게 저항은 나올 거예요, 조정은. 근데 이런 짧은 조정에선 여러분들이 굳이 대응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로는 제가 저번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던 74원 부근까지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중간에 딥한 좀 조정이 나올 것 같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이나 문자로 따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74원과 피보나치 236 라인인 52.2원 여기에서 잘 안착을 보여줬을 때 매수를 하는 거, 이 두 개의 가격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중간에 이런 조정 같은 경우에는 매도 물량이 좀 유입이 됐을 때 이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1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은 이번에 뻣찌펭귄이 아무리 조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1시간 봉에서는 이 검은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돌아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이런 타점, 이런 가격까지 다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우선 1시간 봉에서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정배열에 위치해 있진 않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긍정적인 점은 모든 선들 위로 다 뚫었습니다. 그쵸? 이전 여기에서. 그리고 초록색 선에서 매도 물량이 들어왔는데 지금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초록색 선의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근데 노란색 선에서 어느 정도 비벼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캔들이 노란색 선에서만 이렇게 잘 마감이 된다고 하면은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돌아나갈 수 있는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피보나치 236 라인에서 좀 지지를 받으면서 잘 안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4시간 봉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지금 또 4시간 봉에도 이 피보나치 236 라인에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이 동일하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저항의 요소가 각 시간대별로 다 존재하기 때문에 저항이 좀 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자리만 잘 뚫어주고 잘 안착을 보여주면은 이 저항의 요소가 많았던 게 지지의 요소로 바뀌면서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급등을 보여주기 위한 좀 신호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보통 같은 경우에는 좀 관점이 좀 차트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캔들의 위치가 사실 저항을 받고 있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좀 안착을 했을 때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안착했을 때 기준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2858-8008이거든요. 이 번호로 펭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잘 안착했다는 거를 제 기준으로 좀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